가을이라 이제 모든 농작물 거의 다 정리를 했어요. 고추만 조금 그냥 자연스럽게 마르게 냅뒀고, 다른 작물은 다 정리를 했고, 오늘은 가을에 심었던 무하고 배추를 수확하고 이제 올해 농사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. 지금 이 화단 텃밭을 저희가 굉장히 잘 이용했는데 내년 봄에 방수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화단을 전부 철거하기로 했어요. 철거하기로 해서 이제 이 화단에 농사를 짓는 건 오늘 수확하는 무하고 배추가 마지막이에요. 그래서 내년에는 화분을 더 많이 이용해서 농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화단보다는 역시 화단이라 더 농사가 잘 됐던 것들도 있는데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. 올해는 중간에 소식을 전해드리지 않았는데 무하고 배추 농사는 무는 제법 잘 자란 것 같은데 배추는 올해 판매하시는 농가의 배추들도 잘 안 됐다고 그러던데 저희도 배추가 속이 거의 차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배추 농사는 좀 망했다 보고 있습니다. 또 일단 수확은 한번 해볼게요. 이 무는 엄청 큰데요. 무가 제법 크죠? 네. 근데 무가 밑으로 못 내려가고 전부 위로 좀 <laughs> 솟아서 자랐어요. 올해 저희가 북돋아줌을 안 해서. 또 작은 건 이렇게 또 되게 조그만 것도 있어요. 큰 녀석들은 이렇게 크고, 저 화분에는 무농사를 나중에 못 짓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제법 무들이 먹을만하게 잘 자라서 또 한겨울에 무는 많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? 이거는 무청만 있고 아예 무가 안 달린 애도 있네요. 무청은 말려서 나중에 시래기로 먹고 무는 또 잘 보관하면서 겨우내 먹으면 좋습니다. 와, 이러면 굉장히 잘 자랐죠? 열심히 아침마다 물을 줬는데 그 결과물들이 이렇게 무로 자라서 보여지는 것 같아요.
아이고, 이것은 무엇이냐. <laughs> 완전 망한 것도 세 포기 있습니다. 이건 알타리보다 더 조그만 무가 나왔어요. 모두 무가 몇 개예요?
모두 15개.
무는 15개를 수확했어요. 저희가 좀 18포기 정도 심었나 본데 3개는 완전히 무슨 알타리보다도 작게 무가 나와서 쓸 수 없게 됐고, 나머지는 좀 작은 애들도 있지만 큰 애들은 또 큼직큼직하니 맛있을 것 같아요. 배추 수확도 합니다. 밑둥 그냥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. 배추도 영 속이 들지 못해서 애들이 다 작아요. 그래서 대부분 삶아서 국거리로 써야 될 것 같아요. 작년에는 배추 농사 좀 잘 됐던 것 같은데 올해는 좀 망했네요. 자, 김치 조금 드시는 집은 이 무만 가져도 김장을 담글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 아니, 배추는 우리가 이번에 5개인가 심었는데 그냥 다 이렇게 조그맣고 볼품없이 자라버렸어요. 근데 다 이쁜 한등사를 씌워서 키웠는데도 결국 끝에 가서는 벌레들이 좀 많이 뜯어 먹었네요. 그래도 무는 아주 쓸만하게 잘 자랐어요. 무는 참 이쁘게 잘 컸네요. 큰 녀석들은 크고 작은 거 그냥 동치미무만한 수준이라 식구가 적은 우리 집은 이런 사이즈 무도 괜찮더라고요. 올해 베스트 무는 이 세 친구 큼직합니다. 이건 거의 파는 무만 해요. 길이가 조금 짧긴 한데 파란 부분이 많게 잘 자라서 달달하니 맛있을 것 같아요. 좀 나머지는 잘지만 먹기엔 지장이 전혀 없고요. 올해도 이제 무와 배추 수확을 끝으로 2021년 농사를 마무리 짓습니다. 그동안 정말 많은 농산물을 주어서 고마웠어, 화단. 안녕. 고마웠어, 안녕. 남은 잎사귀들 잘 치우고 내려가야 되겠습니다.